You really need to sit one out.
재밌는 영상. 재밌는 영상. 이 구강 어렵나?
자, 오늘은 조금 다른 걸 좀 내가 할 거야.
예, 구석에 있어요. 네.
무슨 얘기냐면은, 이때까지 안 했던 거 내가 여기 내 옆에다 붙일 거야. 그렇지. 그 자세가 빨리 나와야 돼. 이렇게 붙이면 쑥 빨리 빼서, 그러고 또 이 여기다 붙이면. 그렇지. 오른쪽. 오른, 더블 그렇게 할 거야. 알겠지? 너도 봐. 자, 여기 붙이고, 그렇지. 그렇게 하고, 또 여기 붙이면은, 빨리 또 다시 와봐.
여기 할 때 집중해요.
그거 했잖아, 이제. 여기 붙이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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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또 여기 붙이면 또 반대로. 아니, 아니!
네? 이쪽으로 쳐야지.
라인에 올라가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이는데, 오른발. 쑥! 그래, 그렇게, 아니, 자, 붙였다. 자, 쑥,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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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 다시. 쑥, 박. 이렇게. 그거에, 이제,
제 많이 들어가.
그 추가가 된 거야, 그게.
야, 이거 하드 모드 어제 힌트가 좀 있긴 있었지만.
자.
하드 모드 정석인가?
붙어가 누가 있냐? 다 똑같이 계속, 계속 돌아가는 거야. 자, 시작. 자, 이때 이것도 스트레이트 쫙 나와. 거리가 멀면은. 그렇게 나오지 말고, 아니, 왼손을 스트레이트 주라고. 아, 이래, 이렇게. 왼손이 꼭 잽만 나가는 게 아니야. 자, 왼손 스트레이트 줘봐. 빡! 그래. 쭉 하고 몸 오면서 팍 때리려고. 빡! 그래. 이것도 왼손도 충분히 스트레이트로 쓸 수가 있어. 팍! 팍! 아니, 몸 팍 좀 눌러. 팍! 그렇지, 이렇게. 다시. 빡! 그래. 그렇게 쭉 주다가, 빡! 아니야, 쭉 주다가도, 그래. 빡! 팍 들어오라고. 자, 빡! 그렇지, 이렇게. 다시, 쭉 이렇게 주잖아. 쑥! 빡! 그래, 빡! 빡! 그래, 몸으로 때려, 몸으로. 그래, 손으로 때리는 게 아니야. 몸으로 때리는 거야. 빡! 다시. 자, 자, 빡! 빡! 그래. 또, 빡! 에이씨.
안 하면 한 번에 밀려.
뒷발로 밀어서 팍 와야지. 지금 누구야?
누구예요?
애들?
저랑 똑같은 강사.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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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어떻게 하라 그랬어?
여기가 아파요.
아니, 뭐야, 또.
아, 여기가 아파요.
왜 아파?
제인이 피하다 점프하다가
점프하다가 자, 몸 왜 이래?
아! 이렇게 해도 너무, 너무 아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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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자, 자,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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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가볍게 날아가, 날아다녀. 그래, 한 발로 다녀, 한 발로. 두 발로 다니려고 그러지 말고. 자, 헌다, 후. 자, 훅 주고 후. 자, 왜 또 움직여, 움직여. 여기 있어. 쭉, 이런 좀 빨리 좀. 다시, 여기. 자, 다시. 자, 빡. 슉, 팍, 팍, 팍. 이리 와봐. 자, 여기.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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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여기. 슉, 팍. 다시. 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팍, 팍, 팍. 움직여, 움직여. 헌다, 훅. 훅, 팍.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또, 카운트 훅, 훅, 팍. 그렇지. 네. 네. 자, 카운트 훅. 팍. 이렇게, 그렇지. 여기. 야, 팍. 여기. 팍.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다시. 여기. 팍. 팍. 오른손도 여기 하면은, 오른손도 더블도 쳐. 자, 여기 하면은 오른손 치고, 쳐봐. 자, 쑥! 너 올려쳤잖아. 쑤셔. 딱! 쑤시고, 아니야. 툭, 툭. 다시. 팍, 팍. 안 돌아가잖아, 허리가. 팍! 팍! 돌아가고, 허리가. 팍! 그렇지. 그렇게 쳐야지. 어디 있어? 예. 자, 나와! 컨택! 그렇지! 좋아, 좋아. 야, 슉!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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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자, 여기! 팍! 탁, 탁, 탁. 여기! 슉! 팍! 다시.
더블, 더블.
자, 여기. 나를 좀 라이트 더블 치고. 이쪽으로 되면 왼손 더블. 이쪽으로 되면 라이트 더블. 팍! 라이트 더블, 오른손 더블.
아, 여기요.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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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렇게 하고 다시. 자, 오른손 더블, 팍! 팍! 팍!
네, 여기.
따다. 어부, 툭, 잽, 팍, 다시. 쑥, 툭, 잽. 이렇게 하라고. 자, 여기. 팍, 팍, 팍. One, two, 자, 백, two, two, 잽, one, two, 어째.
땡겼구나.
자, 다시. 자, 여기, 오른발. 팍, 잽. 그렇지, 자, 여기. 백, 백.
여기에 다 맞다, 드려.
그러지.
후, 그렇지. 저, 컨타! 늦어, 늦어! 그렇지, 이렇게. 허두! 빡! 네, 잽, 여기! 빡! 네, 오케이! 여기! 그렇지. 자, 여기! 자, 빨리! 동작 봐라! 동작 봐라, 이거! 네. 저, 컨타! 그렇지. 뛰어다녀, 뛰어다녀. 컨타! 후! 라이트! 네, 저. 컨타! 빡! 네, 후, 여기! 엎어, 후, 후, 여기, 수! 그렇지! 반타! 그렇지! 뛰어, 뛰어! 커도! 파! 네, 후, 여기! 네, 여기, 여기! 네, 반투, 째, 또 나와! 컨타! 파! 그렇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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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가라! 셋! 여기! 엎어, 후, 여기! 셋, 셋, 컨타! 그렇지! 라이트! 다시 라이트 더블! 왼손 더블! 라이트 엎어! 그렇지, 그렇지. 저, 잽, 라이트! 바꿔, 저, 셋, 셋, 컨타! 그렇지, 어디 갔어? 컨타, 파! 투, 여기! 투, 여기! 투, 잽! 여기! 하나 더 있어. 라이트! 파! 다시! 왼손 더블 나와야지, 라이트! 잽, 주고 라이트! 원투 백스! 빼고, 엎어! 원투, 그렇지. 자, 컨타 후, 파! 잽, 원투, 잽, 잽. 원투 백스! 빼고, 원투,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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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타! 여기! 컨타 치고 후! 파! 그렇지! 여기! 네! 여기! 그렇지, 그렇지.
이제 좀 하면 되는 것 같아.
빨리! 셋, 더.
이제 좀 하면 되는 것 같아.
더. 원투 백스! 빼고, 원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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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그렇지. 자, 여기, 여기!
여기! 페이크 훅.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너무 웃겨요.
웃겨? 웃겨? 이거. 오, 자, 라이트 훅! 자, 그렇지, 백세, 원투. 빼고 원포. 자, 자, 컨타! 그렇지. 또, 컨타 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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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잽, 컨타! 그렇지. 여기 때려, 이거. 라이트 훅! 잽! 잽! 원투 백스텝 one four! 빼고 one four! 잽! 여기! 더, 여기! 오케이. 더, 더. 때려! 아, 못 때려! 라이트 훅! 야! 야! 원투 백스텝! One four! 컨타! 그렇지! 여기! 여기! 저, 컨타! 그렇지! 더, 더. 이번에는 잽 주고, 잽 주고 훅 치는 거야. 잽, 훅, 스트레이트.
더블이에요?
훅, 스트레이트야. 자, 잽, 훅, 스트레이트. 팍, 팍 하게. 팍, 팍, 팍. 이렇게, 이렇게.
아니, 훅만.
훅 치는 게 아니라 훅 쳤어.
와, 노래 너무 아프다.
자, 잽, 훅, 스트레이트, one, two. 해봐. 잽, 팍, 팍. 요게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잽을 줘서 상대방 손이 올라오게 만들어. 잽 주면은 이거 안 맞으려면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때 걷어내고 스트레이트 치는 거야. 알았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잽 주고 손 올라오면은 걷어내고 스트레이트 치는 거야. 그리고 완투까지. 자, 해봐. 잽, 팍, 팍. 그게 빨래가 쑥, 팍, 팍. 쑥, 팍, 팍. 그렇지. 그거 완투까지. 다시. 자, 잽, 쑥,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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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그렇게. 그 다음에 라이트 스트레이트 친 다음에 빼서 라이트 보지.
어려워진다.
자, 잽 스트레이트 치고, 잽. 후, 아니, 이건 잽, 훅, 빼서 제끼고 라이트 어퍼. 이렇게. 제끼고 라이트 어퍼. 잽, 다시.
어떡해.
해봐. 잽, 훅, 스트레이트. 왜 뒤로 빼냐? 앞으로 와야지. 앞으로 오면서 잽, one, two, 쑥 빼라고. 쑥 빼서, 쑥 빼서 라이트 어퍼. 어퍼기야. 쑥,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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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이렇게 하는 거야. 다시 한 번 더. 잽, 훅, 완전 뒤로 빼는 거 아니야.
습관이 됐어요.
앞으로 계속 오면서. 자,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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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업, 스트레이트 말고, 어퍼컷. 다시, 쑥, 쑥, one, two, 쑥, 탁. 오케이, 그렇게. 알겠지? 자, 그리고, 잽, 훅, 스트레이트, one, two, 쑥, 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야, 다시 이리 와.
가자.
야, 이게 왜.
저리 안 돼.
땀도 안 나고.
났습니다. 야, 이만큼 나고 났어, 나기는.
자, 조금 그냥.
아,
뭐라고? 여기. 나와. 잽! 잽 스트레이트. 잽! 훅.
헷갈려.
치고. 자, 잽! 훅. 어우, 내가 맞고 나오네.
여기 슬림 아니에요?
슬립이야. 그거 슬립이야. 잽! 훅, 스트레이트. One, two, 쓱. One, two. 여기. 여기. 자, 여기. 내가 더블 치라고 그랬잖아. 예. 자, 잽, 스트레이트, 잽, 잽, 스트레이트 다시 와. 하, 하, one, two, 자, 여기. 어, 여기. 여기. 더, 더. 캉! 탕! 그렇지. 캉! 탕! 훅. 다시, 쭉. 탁! 자, 어. 여기, 여기. 오케이, 나와. 더, 더, 오케이. 오케이, 와. 훅, 훅. 커가지고 훅. 훅, 팍. 왼손 훅을 세게. 세게 치라고, 왼손 훅을. 팍! 왜 약해? 약해. 훅, 팍! 그거 가지고 다운 되겠어? 이게?
삐까했어요.
다시 라이트 훅, 훅 세게.
딱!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너도 라이트 서 라이트 딱! 다시. 슉! 딱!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요거. 네. 네, 네. 평타! 빡! 슉! 빡! 그렇지! 이렇게. 네. 때려, 그래. 자, 요거. 아, 이거 빼, 빼! 슉!
다리가 없어.
얘 발도 잘 안 놀아, 지금. 야, 오른발. 슉! 이렇게. 라이트! 그렇지. 라이트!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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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라이트! 빡! 네, 한손 또! 빡! 자, 제, 후! 빡! 그렇지! 좋아! 네, 네, 네. 라이트 어퍼! 빡! 그렇지! 자, 자. 잽, 훅 스트레이트, 잽. 잽, 훅 스트레이트, 빡, 슉. 자, 그렇지. 좋아, 좋아. 자, 요거. 자, 더, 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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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카운터! 카운터가 그림이. 네, 원투 요거. 돌리고 딱. 더블 치면 돼, 더블. 딱, 딱, 잽. 잽, 잽. 컷! 딱, 그렇지. 왜, 왜? 아이, 아이.
와, 재밌게 진짜 재밌다.
아이.